인원이 몇 명이냐에 따라서 우리는 개인 상담과 또는 집단 상담으로 살펴볼 수가 있으세요. 개인 상담의 같은 경우에는 상담자 1인과 내담자 1인이 마주보는 대면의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개인 상담이라고 합니다. 예, 거기에 비해서 집단 상담은 이후에 살펴보시겠지만 인원이 한 명이 아니라 많은 인원으로 이루어진다고 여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개인 상담 더 구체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상담자가 내담자 한 명, 1인을 상대로 도와주는 활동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개인 상담이라고 하고요. 개인 상담은 일반적으로 내담자가 심각한 심리적인 문제를 가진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자신의 문제를 많은 사람들에게 내어놓는 것을 두려워하는 내담자가 많기 때문에 집단 상담보다는 우리 상담자가 개인 상담을 로 접근을 해서 개입해 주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보시면 자신의 문제를 다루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개인 상담을 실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시하는 인원에 따라서 개인 상담과 집단 상담으로 나누어 봤습니다. 개인 상담은 상담자와 내담자가 1대1의 면대면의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상담이었고요. 지금 살펴보시는 집단 상담 같은 경우에는요, 내담자가 1인이 아니에요. 내담자들이 2명 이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들을 도와주는 상담 활동이 집단 상담이라고 지칭하겠습니다. 자, 내담자 구성 인원은 내담자가 연령이 어떠냐에 따라서 또는 내담자가 가지는 문제의 유형이 어떠냐에 따라서 다양하게 구성이 될 수가 있겠는데요. 일반적으로는 8명에서 12명까지가 적절한 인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집단 상담은 내담자가 1명, 2명, 3명으로 이루어질 수도 있겠지만 적절한 인원이 8명, 12명 이렇게 둘러앉아서 각자의 호소하는 문제들을 또 다른 내담자에게 의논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다루는 내용들은 개인 상담보다는 조금은 더 가벼운 주제나 내어놨을 때 심각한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친구들이나 같은 동료들이나 아니면 그 본인보다는 나이가 더 많으신 어르신들한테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집단 상담은 인원이 개인 상담에 비해서 8명에서 12명이라고 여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상담의 유형을 이제 내담자의 조력 욕구에 따라서 구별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내담자의 조력에 따라서 우리는 첫 번째 촉진 상담을 살펴보겠습니다. 내담자들이 자신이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갈지에 대한 진로 탐색과 같은 미래를 탐색하는 문제, 그리고 또는 학습 부분, 학업 문제나 앞으로 진학하는 문제, 또는 친구들, 동료, 또래, 또는 동성이 아닌 이성 문제들을 고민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러한 문제들을 자신의 입장과 능력에 맞게 선택하고 결정하고 대응해 나갈 수 있는 적응력을 우리가 키울 수 있도록 상담자가 촉진해 주는 상담을 전반적으로 촉진 상담이라고 일컫습니다. 예, 두 번째는 예방 상담인데요.